대한민국 국민이면 자, 누구나 최소한의 의료 보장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다달이 내는 돈이 있죠. 바로 건강보험료입니다. 자, 그런데요, 이거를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안 내서 결국 공단이 아예 실명까지 공개해버린 연예인들이 있습니다. 자, 누구냐? 신은경 씨를 비롯해서 여러 명이 공개가 됐어요. 이제 대체 아니 얼마를 안 내고 버틴 거예요?
신은경 씨 같은 경우에는요, 칠십팔 개월 동안 상습적으로 누적된 그 체납액이 구천오백십칠만 원에 달한다라고 지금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상습적인 체납자 명단을 공개할 때는 뭐 한두 번 체납했다고 바로 공개하는 것이 아닙니다. 건강보험료 같은 것은 이제 천만 원 이상 연체가 되고 몇 차례 계속해서 이렇게 공개가 될 것이라는 것을 공지, 사전에 알림으로써 또 바로 낼 수 있도록 유도하는 절차도 거치기도 하는데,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은경 씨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십일 년까지 칠십팔 개월가량 체납이 됐고요.
음,
요즘, 어, 물의를 일으켜서 자숙하고 있는 개그맨 이진호 씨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구 개월간 약 이천팔백팔십사만 원의 체납이 있어서 이번에 명단 공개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런데 이렇게 명단이 나왔지만 사실 알고 보니까 그 신은경 씨가 이남희 기자 고액 체납자 명단에 이름을 올린 게 이번이 또 처음이 아니더라고요. 이천십육 년인가요? 이때 보니까 종합소득세를 포함해서 이제 팔억 원가량을 안 내서 이거 국세청이 명단을 공개는 여기도 올랐었어요.
당시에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, 십오 년 이 무렵이 정말 신은경 씨 둘러싸고 굉장히 많은 의혹들이 불거진 때였어요. 그러니까 전 소속사 대표한테 뭐 고소 고발을 당하면서 뭔가 빚 문제가 불거지고 전 남편하고 이혼하는 과정에서 또 빚에 오르고 뭐 그 아, 아픈 아이를 제대로 돌보지 않았다는 의혹도 불거지고 거기에 이제 세금을 정말 이렇게 내지 않았다.
음.
그렇게 뭐 여러 가지 의혹들이 불거졌는데 그래서 당시에 신은경 씨가 그중에서도 세금이 가장 먼저 해결하고 싶은 부분이다. 수입을 스스로 관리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진짜 아쉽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였습니다. 그래서 팔억 세금 다 납부를 못해가지고요.
네.
이천십팔 년에 회생 절차까지 신청하기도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신은경 씨가 이렇게 계속 세금 미납 문제가 됐던 게 이번 사례만이 아니고 이제 좀 쌓여왔던 이슈였던 거죠.
음. 그렇군요. 근데 눈길을 끌었던 거는 과거에 이제 한 프로그램에 나와서 생활고를 털어놓은 적이 있더라고요.
신은경 씨가 여러 가지 사건 사고에 휘말리기도 했었습니다.
예.
특히 사십 대가 넘어서 생활고로 참 힘들었다 이런 이야기를 방송에서 전하기도 했습니다. 그때 갑자기 선배 배우 박원숙 씨가 연락을 해와서 집으로 오라 하더니 현금 인출기에서 돈을 뽑아서 손에 직접 쥐어주셨는데 그 돈이, 그 마음이 너무나도 감사했다라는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는데요.
음.
상황적으로 보자면 당시에 뭐 이혼도 있었고 건강 문제도 있었고 이런 부분들이 겹치면서 신은경 씨가 굉장히 어린 시절부터 오랜 기간 이 영화계에서 그리고 방송국에서 활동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생활이 좀 쉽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를 직접 밝히기도 했습니다.
어쨌든 이제 과거였고 이제 꽤 많은 시간이 흐른 겁니다. 근데 최근까지 그 드라마에 얼마 전에도 나오셨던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. 그러면은 이 건보료 체납은 어쨌든 비, 비판을 피할 수 없는 부분 아니에요?
네. 아니, 그런데 어, 지금 대중들은 이렇게 바라볼 것 같아요. 뭐냐면 어, 갑작스럽게 빚을 질 수도 있어요.
네.
채무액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을 얼마나 성실하게 갚으려고 노력을 했나, 그 과정을 대중들이 바라보고 있는 것이거든요. 십 년이나 넘게 지금 건보료가 줄어들지 않고 있다면 이것을 갚으려는 의지가 있었느냐를 바라보는데 어, 지금 한 비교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 연예인 이상민 씨 아시죠? 어, 가수이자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이끌다가 이십여 년 전에 육십구억 원을 지금 빚을 졌었어요.
이상민 씨요? 예.
그런데 최근에 모 방송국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.
어.
이십 년 만에 그, 그때 당시에 수상 소감을 이렇게 얘기했어요. 평생 빠져나올 수 없었던 그런 빚을 방송하면서 다 갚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런 과정을 대중들이 지켜보면서 아, 이게 당장 채무를 다 없애지 못하더라도 성실하게 살아가면서 그 갚으려고 하는 노력을 더 평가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음. 네, 또 이상민 씨의 소식은 여러모로 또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.